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 먹어볼 거는 스타벅스에서 나온 프라푸치노 카라멜 향입니다. 프라푸치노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 뭐야, 어, 저 뭐야, 얼음을 갈아 갖고 만든 음료인데, 뭐 그거를 뭐 하는 음료입니다. 저 스타벅스에 가시면 프라푸치노 음료 해가지고 얼음 갈아 갖고 시원하게 한 음료 있는데, 뭐 그거 합성어라고 하더라고요. 그 프랑스에 있는 음료수라고 그러는데, 그 중에 카라멜 향입니다. 이게 있고, 그 다음에 그냥 요거 이름 없는 거 그냥 프라푸치노가 있고, 그 다음에 라떼가 있었나 뭐가 있었나 싶었는데 하여튼 바닐라도 있고요. 다양한 게 있는데 하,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 카라멜 향이요. 너무 달짝지근하고요. 예. 가격도 무진장 비싸죠. 편의점 가서 샀더니 이천칠백 원 합니다. 술 먹고 저기 친구하고 헤어졌는데 <laughs> 친구가 하나 사준다고 그래서 에라 네가 사주는 거 비싼 거 먹자 싶어서 이천칠백 원짜리 한번 구입을 했는데 <coughs> 카라멜 향을 합성 짝향기로 넣은 거고요. 커피가 영 점 오사 퍼센트 이상, 이십팔, 이백팔십일 밀리리터에 백칠십오 킬로칼로리 있고요. 음, 영양성분이나 뭐 그런 걸 보시면 뭐 성분이야 뭐 커피야 뭐 다 그렇다고 치더라도 어, 동서식품에서 제조한 거고요. 그렇다고 우리나라 건 아니고 스타벅스에서 이제 기술 제휴를 해서 받은 제품인데, 딴 건 뭐 걱정할 거 없는데 당류가 삼십일 그램입니다. 예, 하루 권장량 이십오 그램을 살짝 시, 살포시 넘어가는, 그래서 상당히 달짝지근한데요. 예, 색깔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뭐 별로 다르지 않네 싶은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, 다른 제품이랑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이게 뭐라 그럴까, 어, 달, 다, 단게 커피 보이진 않는데 하여튼 조금 더 좀, 음, 묽은 느낌이 나는 그런 색상입니다. 근데 마셔보시면 아, 카라멜 향이 나면서 상당히 좀 달짝지근합니다. 별로 뭐 카라멜 향은 좋아하지 않는데 어제 이 종류밖에 없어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, 이제 가끔 달짝지근한 거가 땡기실 때는 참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제품 중에서 그냥, 어, 카라멜, 카라멜 향이 아니라도 다른 제품도 상당히 달짝지근하거든요. 예. 하여튼 뭐 요거 참고해서 한번 단게 드셔보시고 싶을 때, 어, 드셔보시면 이만한, 이만큼 단 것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커피 중에서요. 그 중에 카라멜 향 가장 단 것 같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요. 네, 약간 좀 주황색 빛을 띠고 있죠. 네, 너무 달대는 거 그거 좀 참고하셔서, 예, 그럴 때만 한번 드셔보시고요. 평소에 드시면은 아, 너무 달다 싶은 생각이 드실 수도 있으니까 다른 제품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